쉽지 않은 직장 생활에 평생 직장의 개념까지 없어지면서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자영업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를 넘어섰고 특히 음식점을 창업하는 사람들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업을 꿈꾸는 샐러리맨들에게도 든든한 배경 없이 혼자 힘으로 일궈낸 놀라운 대박집들의 성공 비밀과 노하우는 귀를 번쩍 뜨이게 하는 고급 정보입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방송되는 대박의 비밀이 바로 그 고급 정보의 제공처인데요. 믿을 수 없는 음식 재료, 비위생적인 환경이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충실하다는 확인과 신뢰감을 주는 영업 방식은 시청자들과 업계 관련자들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 또 문제점들도 발견됐습니다. 먼저 맛집 선정에 있어서 선명성이 좀 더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 어떤 코너보다 무거운 책임감과 까다로운 취재가 요구되는 것이 바로 음식점 소개 코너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방송에 출연한 집은 맛과 서비스에 있어서 검증된 집이라고 시청자들에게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보다 철저한 검증을 통해 맛집을 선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제 방송된 내용을 토대로 또 얻은 정보를 적용해서 성공한 사례라던가 더 나은 아이템을 개발한 후기 코너도 만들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위기에 처한 음식점이 대박의 비밀을 참고하여 신메뉴를 개발하거나 운영 방법 개선 등 변화를 주어 매출이 늘어난 사례를 소개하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자영업자들에게 성공의 코드를 알려주고 일반 시청자에게는 음식을 보는 즐거움과 함께 성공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대박의 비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